구로를 대표하다, 구로를 완성하다. 어허? 카페에서 벌써 느낌이 팍팍 오는데요. 오늘은 서울 서남권역의 코어라고 불리는 구로예미지 어반코어를 살펴봅니다. 서울 오피스텔은 일단 참으로 귀하신 몸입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의 유례없는 폭등으로 오피스텔 몸값도 덩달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대한민국 역사 이래 가장 비싸진 상황인 거 모두 알고 계시죠? 구로예미지 어반타워 인근에는 투룸, 쓰리룸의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 실수요자들에게 뜨거운 관심과 인기가 예상됩니다. 구로예미지 어반코어는 백팔십팔 실의 투룸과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류동 역세권으로 지하철 도보 칠 분 거리입니다. 킴스클럽, 코스트코, 구로 성심병원, 완벽한 도시의 생활 인프라는 자동으로 따라갑니다. 또한 개봉 근린공원 개웅산공원으로 이어지는 자연환경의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High-end full furnished 인테리어 적용으로 세대 내부의 가구, 가전 등이 완비하여 입주 즉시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으니 번거로움을 싫어하는 현대인들에게 안성맞춤인 곳이군요. 이제 구로에서 꿈꾸던 당신만의 어반 라이프를 시작해봐도 좋겠는데요. 전용 면적은 사십에서 칠십 제곱미터이며 방은 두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 조건은 계약금 대출과 중도금 무이자 등 계약자의 초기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있어서 오류동 일대가 젊은 직장인과 대학생들의 임차 수요가 많고 공급량이 부족해서 희소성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자, 그럼 우리 구로를 대표하고 구로를 완성할 어반예미지 어반코어 안으로 한번 직접 들어가 보실까요? 자, 저를 따라오세요. 구로예미지 어반코어는 지금 절찬 분양 중입니다. 일육육육 육이이구 지금 전화주세요. 일육육육 육이이구.